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들이 온 데가 여기 안동이에요. 안동 고택마을에 와봤습니다. 이야, 계속 가볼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앞에는 이거 완전히 폐가고요. 지금 보시면 저 뒤에 집들은 상태가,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의성김씨 집성촌인데요. 아, 예, 오래된 집들이 굉장히 많은 동네예요. 그리고 여기가 영남 지방의 그 사 대 길지라고 하네요, 이 동네가. 야, 여기는 지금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풀이 우거져 가지고. 아, 야, 저기 뭐야. 예, 이 집은 완전히 진짜 폐가네요, 폐가. 관리가 안 돼갖고. 지금 여기 보시면 다른 집들은 다 좋아요, 그죠? 관리가 잘 돼가지고. 근데 이 집만 그렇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우, 야. 야, 여긴 여름에 오면 못 들어가겠다. <laughs> 풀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내 앞길.
이렇게 좋은 집들이 관리가 안 돼갖고 그냥, 예, 다 무너지네요. 다 무너져. 야, 이거 뭐, 아, 또 동네 개들이 엄청 짖어댄다. 저기 보면은 엄나무를 갖다 매달아 놨잖아요. 저게 이제 귀신 쫓는다고, 예, 옛날 사람들이 저렇게 매달아 놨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우리 강원도는 저런 풍습이 없는데 여기 이쪽에는 있는 것 같아요. 다 무너졌다, 다 무너졌어. 아, 차 또 왜 저래 짖어대나. 야, 어, 이 집은 보시면은 집이 엄청납니다, 지금. 예, 지금 사람이 살고 있고요. 예, 집이, 집이 엄청 좋네. 이제 개가 엄청 짖어대네. 야, 예, 집이 엄, 집이 엄청 좋아요. 예, 엄청 짖어야 된다, 엄청 짖어야 돼. 알았어. 니네 집 안 가. 니네 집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 니네 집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그리고 이쪽 집들은 보면 나무를 좋은 걸 써가지고요. 야, 지금도 보면 짱짱합니다, 나무가. 저기 창문 밑에 보시면은, 그죠? 예. 흐트러짐이 없어, 지금도. 그냥 그대로야, 그대로, 그죠? 야, 잘 지었네, 이런 집들은. 야, 이게 뭐, 마, 이 마루가 다 망가져가지고, 예. 마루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이거 빠지겠다. 아, 야.
야, 집이 완전 초토화가 됐습니다. 예, 관리를 전혀 안 해가지고. 아, 여기 하, 진짜. 아, 이쪽은 완전히 지붕이 다 내려앉았습니다. 지붕이, 지붕이 없어요. 지붕이 내려앉아갖고. <laughs> 야, 참. 세월무상입니다. 세월무상. 내려갈 때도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약간 빠지는데, 어. 예, 오늘 여기 안동에 임하면에 왔는데요. 아, 이렇게 좋은 집들이 예, 다 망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에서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